국민이 주인이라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여러분. 비정상의 나라를 정상으로, 민주당 일당 독재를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거짓말 괴물 이재명을 정상의 상식에 김문수가 이기는 선거가 돼야 됩니다.
뒤에 유튜브 조용. 조용.
됐습니다. 이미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스팔트에서 10년을 싸운 것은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기 때문에 싸운 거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느냐, 그렇지 않으면은 공산사회주의로 가느냐, 그것이 여러분들한테 달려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민초들이 일어납시다. 정치인들이 못하면은, 지식인들이 못하면은, 가진 자들이 못하면은 정의의 민초들이 일어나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웁시다. 김문수 후보의 삶을 보면은 거짓말하지 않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불의 저지를 거 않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확실히 지킬 수 있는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믿고 갑시다. 이재명을 이길 수 있는 사람 오직 김문수 하나밖에 없어요. 이준석이한테 찍는 표는 바로 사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국민들은 똑똑하고, 국민들은 정의롭고, 국민들은 대한민국을 사랑하는데, 우리 민초들은 대한민국을 사랑하는데 정치인이 썩었고 좌파들이 썩었고 가진 자들이 썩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일은 국민이 무섭다는 걸 보여줍시다. 대한민국의 국난의 시기에 항상 의병과 독립군과 같이 우리의 민초들이 일어난 겁니다.
국민이 주인이다. 국민이 주인이다. 국민이 승리한다. 국민이 승리한다. 김문수가 승리한다. 김문수가 승리한다. 정의가 승리한다. 정의가 승리한다. 상식이 승리한다. 상식이 승리한다. 대한민국이 승리한다. 대한민국이 승리한다. 대한민국 주인이 국민이다. 대한민국 주인이 국민이다. 국민이 김문수를 선택한다. 국민이 김문수를 선택한다. 여러분, 내일 일찍 투표하시고 가족들 같이 하고 친구들 같이 하고 이웃도 손에 손잡고 투표장으로 갑시다, 여러분. 그래서 그들의 나라가 아니라, 가진 자의 나라가 아니라, 지식인의 나라가 아니라, 잘못된 좌파들의 나라가 아니라 국민이 주인인 나라를 우리가 투표로서 만듭시다, 여러분. 오늘 앰플을 설치는 못하지만은 마지막 김문수 후보의 마지막 신논현역으로 같이 가자!
갑시다.